자, <clears throat> 그러면 뭐 많아요. 스퀴드 가드 또 수업하려면 되게 많은데 어차피 하나 정도만 하고 다 끝내야 돼가지고. 자, 우리가 쉽게 보면은 시합을 생각하자, 시합을 생각하자면은, 자, 둘이 스탠딩 있을 때 takedown 넘어뜨리면 이 점 받죠. 그런 다음에 가드 패스 사이드 잡으면은 삼 점 받죠. 거기에 마운트나 백을 잡아요. 그럼 사 점 받죠. 그래서 이렇게 점수 계산을 하면서 시합을 가는 것도 당연히 항상 그런 계산하면서 가야 돼요. 근데 시합에서 보면은 딱 한 번에 끝내는 경우는 submission이죠. 그래서 이 상황에서도 백을 안 잡고 그냥 바로 submission 갈 수 있으면 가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들어가냐? 자, 상대가 눕히고, 네, 잡고 mantis 잡은 다음에 라펠. 근데 여기서 만약 상대가 많이 몸이 떠 있잖아요. 네, 떠 있어. 그러면은 이때는 어쩔 수 없어요. 한번 밀어주면서 가야 돼요. 가서 당겨 온 다음에 라펠. 어, 미안해요. 라펠 잡고 위로 쓱 올려놓고 여기서 무릎이 빠지면 안 됩니다. 이 무릎은 안으로 들어가 있어야 돼요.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내가 스윙을 해서 뒤로 왔는데 지금 딱 보면은 내 다리 사이에 만약에 상대 손이 여기 딱 보여요. 그러면은 요 손을 딱 잡아놓으면 좋습니다. 요 손을 잡아놓고 상대를 눕히는 게 아니라 그대로 돌아와서 네, 트라이앵글 바로 가시면 되겠죠. 손만 잡혔으면 트라이앵글 바로 가면 돼요. 그러면은 눕힌 다음에 발목, 발목 누르고 마무리까지 해주시면은 트라이앵글로도 끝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백 잡으러 갔다가 손이 잡히면은 일단은 submission도 분명히 시도를 항상 하셔야 돼요. 뭐 스파링을 다시 뭐 다시 시작하면 되지만 시합이면은 한 번에 이기면 좋겠죠. 그래서 이걸 가능하면 다시 한번 해봅시다. 눕힌다, 잡고 mantis 라펠 빼서 스퀴드 갔어요. 그러면은 다시 돌아오는 게 아니고 여기서 무릎만 한 다음에 한번 스윙, 다리 스윙을 하면서 이렇게 뒤로 와주는 거예요. 와서 딱 발 짚고 가려고 하는데 내 다리 사이에 어? 손이 보이네? 물론 손이 안, 안 보일 수 있죠. 안 보이면 또 다른 거예요. 이건 또 따로 스퀴드 수업도 해줄 건데 손이 보인다. 그러면은 이 손을 딱 잡아주면 돼요. 잡아주시고 그런 다음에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. 돌아오시면서 여기서 여기 돌아왔을 때 딱 이제 손을 풀어주면서 올라타는 거지. 올라타는. 근데 여기서 만약에 상대가 무릎을 안 꿇고 내려올 생각 없어요. 그러면은 여기서는 여기를 딱 여기로 딱 라펠에다 주먹을 잡고 주먹을 누른 다음에 그대로 쭉 피면은 네, 피스 초크도 걸립니다. 그래서 그래서 어, 어.
아, 세게 때릴 것 같아가지고 내 멍청 가볼게요.
<laughs> 이거를 fist choke라 해가지고 주먹 초크예요, 주먹 초크. 그래서 트라이앵글이 상대가 무릎을 꿇어주면 좋은데 이렇게 무릎이 꿇리면 트라이앵글 가시면 되는데 이 사람이 약간 서 있어요. 그러면은 요 손으로 여기 있죠, 정권. 정권이 상대 경도매를 누른 다음에 두 다리를 우리 티피 초크처럼 원두막 초크처럼 쭉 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이런, 이런 방식으로도 걸립니다. 그래서 연습할 거는 상대는 그냥 무릎 꿇어주는 걸로 해서 트라이앵글로 두 번 해보고, 그리고 두 번은 상대가 무릎 안 꿇는다 하면은 티피 초크로 끝내는 그, 그 fist choke로 끝내는 걸로 두 번씩 해볼게요. 자, 다시 한번. 음, 상대가 눕힌다. 그냥 잡고 mantis에서 잡고 squid 간 다음에 무릎. 이게 제일 중요해요. 이거 무릎 빠지면서 가면 안 돼요. 딱 한 다음에 여기서 한번 스윙하면서 그리고 왔어요. 근데 어? 딱 잡고 하려니까 팔이 보여. 그럼 여기 딱 잡아주시고 잡고 그대로 돌아오면서 네, 잡아 상대 무릎 꿇는다. 그러면은 발목 잡고 옆으로 틀어줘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시고, 네, 이제 여기서는 상대가 무릎을 안 꿇는다. 눕히고 mantis 라펠 squid하고 쑥 돌아왔는데 어 보여요? 다리 팔이 보여요? 잡고 딱 들어가려 해서 돌아와서 딱 했는데 이 사람이 무릎 안 꿇어요. 그러면은 요 손으로만 딱 주먹을 잡아요. 주먹 딱 잡아주시고 정권을 민다 생각하시면서 우리 티피 초크처럼 쭉 펴주면은 내 여기 핀 여기랑 여기랑 손 해가지고 양 경로를 누르고 끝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딱 이거 마지막으로 두 번 두 번 하면서 마무리합시다. 하나, 둘.